날씨가 꾸리꾸리야. 같이 가, 같이 가자. <laughs> 공구동 또 끄네? <laughs>
공부도 반석에서 커피 마셔?
커피숍은 반석이요?
시끄러워. 나 사 마셔.
어머, 속상해서 어떡해? <laughs> 어머, 어머, 이리 어쩌나?
안 돌아갈 것 같은데?
<laughs>
아, 진짜 짜증나게.
어머나! 문기 사장님한테 한 말씀.
가서 보자.
갈 수 있을라나 모르겠습니다. <laughs> 으아. 아이씨, 어필이다. 아이씨. 탄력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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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laughs> 아이고! 우후! 신난다! 짱도 맞춰요? 약간 추운데 달리니까 좀 더워. 쟤들 얼마나 더 더울까? 마트 갔다가 오늘은 공주산성에 가서 커피를 마신대요. 커피를 왜 멀리 가서 마시나 몰라. 달리고 달리고. <laughs> 고프로 팔 프로. 어, 예, 기아 하나 남았어. 선빵하고 있어. 깡냉이 피 팔아야지. 붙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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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자. 아씨, 아씨, 집에서 저렇게 달리네. 야, 야, 서, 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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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안 빨리네. 야, 그래도 피 팔으려고 겁나게 달리는 것 같아. 다운힐이다. 어, 예. 피 팔아야지.
어디가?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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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에이씨, 더럽고 치사해도 안 판다. 야,
마팅 시작!
이따 봐. 이따 봐, 이따 봐. 지금 현재 십육 킬로미터니까는 십팔 점 삼 킬로미터에 끝나갔다. 아이씨, 오늘은 저번보다는 조금만 더 힘내볼게요. 아이씨, 간다.
붙으려고 하라고.
간다. 간다. <laughs> 간다.
붙어.
간다. 내가 풀이냐 볼게. <laughs>
붙어.
아, 기어가 더 없어. 두 개만 더 있었으면 좋겠다. 아, 저는 노래 부르면서 가네. 붙는다. 조심해라. <laughs> 아이씨.
더 굴려. 안 굴리려고 하지 말라니까.
힘들어.
그래, 굴려. 그걸 넘어서야 돼.
알았다. 오늘?
어.
<laughs> 도착! 마티 도착! 마티 도착!
이제 이거를 이거를 저기다 여기다 끼워.
같이 가! <laughs> 야, 이씨! 야! 야! <laughs>
떨어지지 마.
그러고 싶다며.
붙어, 붙어. 붙으라고.
다 왔어?
자기 소리는 자기야.
또 왜 또 자기 보여? <laughs> 여기는 광주대학교. <laughs> 알았죠? <laughs> 커스텀 자전거들. 으, 고와. 으, 내 베이비가 제일 고와. 고와, 고와, 고와. 으. 이 온다.
빵.
<laughs>
무정차? 할 수 있어.
나 무정차 좋아해.
난 안 좋아해. 아니야.
출발! 날씨가 왜 이려? 비 올 것 같아. 아, 관지를 쑤시는 게 비가 올려나비요. 날씨가 그지 같아.
이제 대전으로 가봅시다.
대전 쥐둥이 파워는 이만.
이 파워는 이십. 오늘 목표 평소월 이십! 예! 예! 아, 힘들어. 아, 차도 많아. 차가 너무 많아. 마티를 왕복으로 타다니. 아이씨. 힘들어? <laughs> 놓지 마. 끝까지 그래.
굴려 빨리.
굴리잖아. <laughs> 굴리잖아. <laughs> 안 돼! 아이씨, 나버렸네, 씨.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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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나는 열심히 간다. 씨, 남들이 봤을 때 티가 안 나서 그렇지. 나는 졸라게 열심히 간다. 아이씨. 대전시내 고개는 여기다 다 갖다 묻어놨나, 씨. 길어, 길어. 또 나와, 고개가. <laughs> 아, 실성했네, 씨. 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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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어. 한 삼 킬로미터 되는 것 같아. 삼 킬로미터. 자꾸 빠지나봐. 케이던스가 자꾸 내려가고 있어. 오십에 오십. <laughs> 아이, 저 오르막 좀 끝났으면 좋겠다, 씨. 오르막 좀 끝나라. 그거 왜 평평한 길 내비두고 이런 데로 올라간다고 난리여. 아이, 궁뎅이도 아프네, 이제. 아이씨. 목적지가 짠하고 나타났으면 좋겠다, 씨. 짠! 하면 나타났으면 좋겠다. 짠! 여기 코너 돌면 짠! 하고 나타났으면 좋겠는데, 씨. 짠! 하고 오르막이네, 씨. 가자, 가자, 힘들어.
바짝 붙어. 붙어, 붙어.
붙어, 붙어.
붙어. 여기 내리막이야.
붙어, 붙어. 내리막 붙어.
바짝 붙어.
바짝 붙어. <laughs> 나 오고 있어. 잘 가고 있어. 나 여기 있어. <laughs> 안 하니까는 살 것 같아. <laughs> 다시 굴러? 굴르자. 아이씨. 아이. 아이씨. 뭔 놈의 길바닥에서 오르막이야. 버렸어. 내가 버렸어. 아이씨, 보이지도 않네. 아이, 나 더러워. 아이, 열심히 가는 중.
아, 오늘 육십 킬로미터의 라이딩 너무 즐겁고 행복한 라이딩이었어요.
고개 옆으로 한번 해줘야지 이렇게.
기분 좋을 때, 기분 좋을 때.
아! 오늘 평소!
봐봐, 봐봐, 봐봐.
나 오늘 평소 이십. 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
안 돼. 못 붙어. 바람이 겁, 겁나 불어서.
아이씨, 십구네. <laughs>
아, 식구 잡아야 나 오늘 맨날.
다음번에 이십, 이십. 파이팅.
휘발유 넘치지 않을 것 같아?
안녕. 안 가나 저기. <laughs> 안 가, 안 가. 안녕. 못 가.